안녕하세요. 다이아몬드 지식서재입니다. 오늘은 다이아몬드 포씨 등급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만한 어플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. 이번 방송에서는 다이아몬드 관련해서 어, 어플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그러는데요. 미국 GIA 감정원에서 제공하는 다이아몬드 포씨 등급을 알 수 있는 어플이 하나 있습니다. 어, 저도 참고용으로 종종 사용을 하는 어플이라서 참고하시면 도움이 좀 되실 것 같아서 이거 소개해 드립니다. 처음에는 아이폰 쪽에서만 사용이 가능했었는데요. 지금은 안드로이드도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. 구글 플레이나 아니면은 아이폰 앱스토어에서 다운받아 사용하실 수 있고요. 무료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설치하셔서 이제 참고를 해보시면은 포씨 등급을 이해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저는 아이패드를 사용하고 있고요. 지금 보시는 화면이 아이패드에서 실행되어 있는 화면입니다. 다운은 앱스토어에서 받을 수 있고요. 검색에서 지아이에이를 검색해 보시면은 첫 번째 지아이에이 포씨 모바일이라고 해서 어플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요거를 다운받아서 사용을 하시면 되시고, 어, 나와 있는 등급은 컬러, clarity, cut, carat weight까지 포씨 등급 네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. 컬러를 클릭해 보면은 컬러 등급에 대한 간단한 동영상과 설명이 적혀져 있고요. 그리고 grading을 눌러 보시면은, 어, 여기서 이제 컬러 등급에 따라서 실제 등급의 차이가 어떻게 보이는지를 바로 볼 수 있게 나와 있습니다. 어, 컬러 외에 뭐 이제 carat clarity를 들어가 보면은 여기도 똑같이 어바웃에는 간단한 동영상과 설명이 적혀져 있고요. grading을 들어가 보시면은 각 등급에 따라 다이아몬드가 다이아몬드의 실상태가 어떻게 틀려지는지 바로바로 볼 수 있습니다. 여기 뭐 clarity 같은 경우는 이제 다이아몬드 그림 옆에 플러스를 눌러 보시면은 어, 좀 더 자세한 내용들을 설명과 함께 적어 놓고 있습니다. 포씨 등급을 그때그때 실상태와 함께 비교해 보실 수 있게 어플 하나가 있어서 소개를 드렸고요. 다른 크리에이터 분들도 간혹 사용을 하고요. 저도 이제 포씨 등급이나 이런 부분들을 언급하면서 한 번씩 화면 한쪽에 보이는 화면이 되실 거예요. 다이아몬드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은 아래 댓글로 달아주시고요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.